6대0. 너무 6대0.
그러니까 너무 약한데 이제 후반전에 더 해겠죠.
그러니까 6대0.
이거 안 돼. 이렇게 하면 약해. 싹 밟아줘야지.
네. 아산시 협회장기 한마음 축구대회 중년부 8강전 선장축구회 대 솔매 후반전 경기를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전 박정순 선수의 골로 1대0으로 선장이 앞선 가운데 이제 후반전 킥오프가 되겠습니다. 좌측 상의 하얀색 조끼 선장축구회, 우측 검정색 상하의, 우측 검정색 상하의 솔매 축구회. 선장이 1대 0으로 앞선 가운데 후반전 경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네, 선장의 선축으로 킥오프가 되겠습니다. 전반전 1대 0으로 선장이 앞선 가운데 후반전 25분 경기가 선장의 킥오프로 시작이 되겠습니다. 네, 경기 시작이 됐습니다. 선장 1대 0으로 앞선 가운데 자기 진영에서 빌드업. 선장의 복만수 선수 중앙 부근 패스 시도, 빌드업 패스할 곳을 찾고 있는 선장. 오늘 선발 골키퍼 데뷔전을 치르고 있는 김덕래 선수, 최영규 선수에게 패스. 네, 오른쪽 돌파 시도하고 있는 선장. 이때 패스미스. 네, 돌파 시도하고 있는 솔매. 그러나 이때 볼을 커트하고 있는 선장. 박동원 선수, 김만수 선수에게 패스.
좋았어! 좋아! 가자!
좌측 오픈. 그러나 흐름볼 다급하게 걷어내고 있는 솔매. 솔매 17번 선수 중앙으로 2대1 패스 시도. 그러나 길었던 패스. 볼을 커트하고 있는 선장. 김덕래 골키퍼 정규 선수에게 패스.
여기 의영이랑 저쪽이
다시 2대 패스 시도. 최영규 선수에게 패스. 다시 복만수 선수에게 패스. 장재원 선수 오른쪽 왼쪽 풀백 윙백을 맡고 있는 장재원 선수, 김원수 선수에게 패스. 그러나 중간 볼을 컷하고 있는 솔매. 그러나 이때 패스 미스. 2대 패스. 김원수 선수에게 패스. 다시 돌아서면서 우측 오픈. 김성현 선수. 다시 김원수 선수에게 패스. 김원수 선수 왼쪽 오픈 크로스. 그러나 약간 깊었던 볼. 다시 장재원 선수 2대 패스 시도. 흐름볼 슛! 골!
예.
솔매의 좌측 돌파 시도에 이은 2대 패스.
이야, 장재원이가 그냥 또 그림을 만드네.
네. 좌측 윙백을 맡고 있는 장재원 선수가 한 골을 넣고 있습니다. 네.
야, 그림 만들어. 야.
왼쪽 오버래핑에 이은 슈팅으로 추가골을 넣고 있는 선장 장재원 선수. 네. 훌륭한 돌파 시도였습니다. 전반 4분 추가골을 넣고 있는 선장 2대0으로 앞선 가운데 솔매 자기 진영 중앙 부근에서 패스할 곳을 찾고 있는 솔매 중앙 돌파 시도. 네, 경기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파울 선언하지 않은 주심. 다시 김성균 선수에게 2대 패스. 다시 김원조 선수, 김만주 선수와 2대 패스 시도. 2대1 돌파. 오른쪽 김원조 선수 센터링 헤딩으로 걷어내고 있는 솔매. 다시 김영규 선수 2대 패스 시도. 이때 페널티킥이 선언이 됐습니다. 네, 수비수 실수로 페널티킥이 선언이 되면서 PK를 얻어내고 있는 선장. 전반 5분 PK를 얻어내면서 추가골을 넣을 수 있는 좋은 찬스를 얻고 있는 선장축구회.
슛! 네, 골키퍼 선방.
와, 나 진짜 동원이 때 미치겠다 이거.
네, 박동원 선수 페널티킥을 시도했습니다만 골키퍼 선방에 막히면서 추가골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동원이 좀 미안해가지고 무지하게 열심히 할게요.
솔매 자기진영 중앙선 돌파 시도 2대 패스. 네, 이때 선장의 파울이 선이 되면서 솔매 프리킥. 네, 솔매의 프리킥. 그러나 멀리 벗어나면서 골킥이 선언이 됩니다.
전화해, 저런 힘을 어떻게 하냐.
좋은 추가골의 기회를 놓치고 마는 선장축구회.
우영아, 갖고 내려와.
그러나 2대0으로 앞서고 있는 선장. 두 번째 골을 넣은 장재원 선수 2대 패스 시도. 김원영 선수에게 패스.
좋다. 아우.
오른쪽 오픈.
우영아, 가지고 가, 가지고 가.
함의영 선수. 다시 정기 선수에게 패스. 최영규 선수. 오늘 수비형 미드필더를 맡고 있는 최영규 선수. 정규 선수에게 패스. 2대 패스 시도. 네, 함의영 선수. 오버래핑 2대 패스 시도. 그러나 길었던 볼. 네, 중앙에 슛! 그러나 골대 위를 멀찌감치 벗어나면서 선장의 골킥이 선언이 됐습니다. 선장 자기진영 좌측 부근 김만주 선수 롱킥. 그러나 골키퍼 캐치하면서 솔매. 네, 이때 볼 중앙 커트하고 있는 선장 박정수 선수. 네, 볼을 뺏기지 않고 있는 박정수 선수. 하민영 선수에게 패스. 박동원 선수에게 패스 시도. 그러나 볼 중간 커트하고 있는 솔매. 자기진영 우측 부근에서 롱킥.
MVP 동원이가. 일단은 저녁 자면은 VIP 되는 걸로.
네, 중앙으로 침투 패스를 놓고 돌파 시도. 좌측 오픈.
우측 롱킥. 네, 흐름볼.
나이스!
다시 볼을 컷하고 있는 복만수 선수.
자, 자, 자. 머리 머리 보고.
전반 후반 2대 0으로 선장이 앞선 가운데 선장 축구회 자기 진영에서 빌드업 다시 정기수 선수, 김만주 선수 롱패스 정확하게 롱패스. 박동원 선수의 2대 패스 시도. 왼쪽 오픈 박재수 선수 헤딩. 그러나 골키퍼 나오면서 캐치. 전반 10분이 지난 가운데 솔매 중앙선 부근에서
야, 우리 팀은 만중이하고
선장 압박 시도. 네, 이때 최영규 선수, 선장의 최영규 선수의 파울 선언이 되면서 네, 이때 솔매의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솔매 18번 선수가 아웃되고 99번 선수가 투입이 됩니다. 네, 솔매 좌측으로 오픈 패스. 그러나 김덕래 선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리 잡아.
네. 네, 속공 빠른 속공을 이어가고 있는 선장. 이때 이대 패스 시도 슛 골!
이야.
네, 김만준 선수, 김원영 선수와 2대1 패스에 의한 로밍슛으로 3대 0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손끝을 넘겨버리네. 야, 어떻게 저렇게 넣지?
네, 높은 경기력 수준을 보여주고 있는 선장. 네, 훌륭한 2대1 패스에 이은 로밍슛. 네. <laughs> 예. <laughs> 자, 이 교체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laughs> 네. 3대 0으로 선장 축구회가 앞선 가운데 전반 10분 3대 0 추가골을 넣으면서 앞서가고 있는 선장. 네. 솔매 오픈 패스. 그러나 안전하게 캐치하고 있는 김덕래 선수. 네, 복만수 선수. 다시 박동원 선수에게 패스. 네, 김만주 선수에게 패스. 다시 박동원 선수, 하미영 선수 우측으로 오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다시 박동원 선수에게 2대 패스.
다시, 다시. 보고.
김원현 선수.
네, 그러나 심판 휘슬을 불지 않았습니다. 네, 패스를 시도했습니다만, 네, 이때 골대 왼쪽을 살짝 벗어나면서 골킥이 선언이 됩니다. 오늘 심판의 성향은 매우 관대합니다. 몸싸움에 매우 관대해서 지금 거칠어지고 있는 이 경기인데요. 네, 오늘 심판의 성향은 매우 몸싸움에 관대합니다. 네, 김만주 선수, 김원수 선수에게 패스. 심판의 성향을 잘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두 번째 골을 넣은 장재원 선수. 네, 박준 선수와 2대 패스 시도 걷어내려고 했습니다만, 아, 네, 터치라인 아웃되면서 선장의 드로잉 공격.
오, 자, 뛰고 들어가, 뛰고 들어가.
네, 2대 패스 시도. 박준수 선수. 네, 김원효 선수, 장재원 선수와 2대 패스. 네, 3자 패스에 의한 부분 전술이 아주 원활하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때 선심 옵사이드 선언을 했습니다만 심판 지금 보지 못했네요. 네, 이제 봤습니다.
이제 봤습니다.
네, 오프라인이 선언이 되면서 솔매의 프리킥이 선언이 됐습니다. 솔매 자기 진영 중앙 부근에서 빌드업 돌파 시도 2대 패스 숏패스로 우측 오픈. 그러나 김덕래 골키퍼 안전하게 캐치하면서 선장의 복만 선수, 최영규 선수와의 2대 패스. 네, 패스할 곳을 찾고 있는 선장 박준 선수, 김원준 선수와 2대 패스 침투 스루 패스 중앙 돌파 시도. 다시 우측 오픈 김성윤 선수 센터링 슛!
걸렸다!
네, 그러나
업사이드
핸들링이 되면서 네,
업사이드죠.
솔매의 프리킥이 선언이 됐습니다. 솔매 자기 진영에서 아, 중앙 패스 미스. 2대 패스 시도. 오픈 패스 김원현 선수.
슛! 골키퍼 선방!
사무실에 어떻게 하냐고.
네.
야, 근데 다시 전화했는데 전화 안 받네.
골키퍼 선방으로 안타깝게 추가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3대 0으로 앞서고 있는 선장 헤딩. 2대 패스. 그러나 김성규 선수 볼을 커트해내면서 다시 선장의 볼. 최영규 선수 다시 볼을 뒤로 돌리고 있는 선장. 김만주 선수에게 패스. 박동원 선수 2대 패스. 김성규 선수 네, 우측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선장 김원조 선수. 이때 볼이 흐르면서 커트해내고 있는 솔매. 아, 그러나 패스미스. 다시 장재원 선수 중앙 2대 패스. 그러나 멀리 걷어내고 있는 솔매. 솔매 진영 좌측 부근에서 선장의 드로잉 공격. 네, 좌측 1대1. 네, 다시 솔매 선수의 터치아웃. 선장의 드로잉 공격. 선장의 최영규 선수 다시 볼을 뒤로 돌리고 있는 선장. 봉만수 선수, 김원조 선수 다시 정규 선수에게 패스. 솔매 선수들을 끌어내고 있는 선장. 함의영 선수, 최영규 선수에게 패스. 다시 김원조 선수 좌측 오픈. 장재원 선수 오버래핑. 좌측 돌파 시도. 네, 좋은 기회. 그러나 터치가 길어지면서 골라인 아웃이 됐습니다.
욕심냈어, 욕심냈어.
욕심냈어. <laughs>
욕심냈어. 골맛 보더니 욕심냈어.
네, 장재원 선수의 오버래핑 시도 실패하면서 솔매의 공격. 아, 네, 그러나 패스미스. 네, 솔매 선수들 많이 지쳐 보입니다. 네, 3대 0으로 스코어차가 벌어진 가운데 체력적인 부담을 안고 있는 솔매. 다시 흐름볼. 후반 3대 0으로 선장이 앞선 가운데 네, 중앙 돌파 시도하고 있는 솔매 22번 2대1 패스 시도.
Nice!
그러나 봉만수 선수 다시 볼을 중간 커트하면서 박동원 선수 김원 선수에게 패스.
Let's go! 자, 보고! 하나 더 해! 하나 더 해!
다시 우측 오픈 김승윤 선수 돌파 시도. 김만수 선수 슛! 네, 골키퍼 선방. 역동작에 걸렸습니다만
정신없게 하네.
걷어내는 솔매 골키퍼. 네, 오늘 많은 선방을 보여주고 있는 솔매 골키퍼. 선장 솔매의 우측 진영에서 코너킥. 네, 함영 선수 오버래핑, 센터링, 헤딩. 그러나 흐름볼. 다시 선장의 김원효 선수 뒤로 백패스. 장재원 선수 다시 패스 시도. 그러나 장재원 선수 맞고 터치라인 아웃되면서 솔매 드린 공격. 솔매 중앙 부근에서 2대 패스 시도. 스루 패스. 그러나 이때 푸시 파울 선언이 되면서 선장의 프리킥이 선언이 됩니다. 네, 아산시 협회장기 한마음 축구대회 중년부 8강전 선장축구회 대 솔매축구회 선장이 3대 0으로 앞선 가운데 이제 후반 20분여 시간이 지나고 남은 시간 5분 후반 종반. 네, 박동원 선수와 2대2 패스. 박동원 선수 돌파 시도. 네, 우측 김성윤 선수에게 패스. 이때 선심 옵사이드 선언을 하면서 솔매의 프리킥이 선언이 됩니다. 네, 좋은 스루 패스 시도했습니다만 아쉽게 옵사이드 선언이 됐습니다. 솔매의 프리킥. 솔매 중앙 부근으로 패스. 다시 우측으로 오픈. 스루 패스. 다시 중앙 쪽으로 패스 시도. 그러나 함영 선수 볼을 중간 끌어내면서 김성윤 선수 이때 다시 오프사이드 선언이 됐습니다. <laughs> 네, 연이은 오프사이드. 네, 주심 선심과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주심 선심과 상의를 하고 있는 주심.
네, 옵사이드 선언이 됐습니다. 중앙 헤딩 걷어내고 있는 복만수 선수, 박동원 선수, 김원현 선수에게 패스.
자, 가자!
네, 2대 패스. 김만수 선수 왼발 센터링. 흐름볼.
끝까지 가자!
다시 김성현 선수 2대 패스 시도 슛.
끝까지 가!
네, 그러나 대충 슛. <laughs> 박정순 선수의 대충 슛이었습니다.
뭐, 회전이 있어가지고.
네, 솔매 골킥. 그러나 다시 중앙 볼 커트하고 있는 박정수 선수 패스 시도. 그러나 중앙 볼 커트하고 있는 솔매. 네, 솔매 2대 패스 시도. 네, 압박해서 패스할 곳을 찾지 못하고 있는 솔매. 네, 이때 다시 장재훈 선수 볼을 커트해내면서 패스 미스. 네, 솔매 선수들 많이 지쳐 보입니다. 네, 움직임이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선장 3대 0으로 앞선 가운데 후반 남은 시간 2분, 정규 시간 2분 남았고요. 선장의 복만수 선수. 네, 이때 수비 맞고 걸린 볼. 정기수 선수 패스 미스. 네, 솔매. 네, 서로 엉키면서 이때 다시 흐른 볼. 센터링 헤딩 걷어내고 있는 선장 복만수 선수. 선장의 우측 진영에서 솔매의 코너킥. 아산시 협회장기 한마음 축구대회 중년부 8강전 선장축구회 대 솔매축구회. 선장축구회가 3대 0으로 앞선 가운데 솔매의 코너킥. 그러나 짧은 볼, 흐른 볼, 슛! 네, 다급하게 걷어내고 있는 선장. 이때 김만주 선수, 박정수 선수에게 패스, 속공! 네, 김성윤 선수, 김만주 선수에게 패스. 네, 이들 패스 시도. 그러나 걷어내고 있는 솔매.
네, 이때 흐름볼 잡지 못하고 있는 솔매 터치라인 아웃되면서 선장의 드로잉 공격. 선장 최영규 선수, 본만 선수 좌측 <clears throat> 김원영 선수에게 패스, 2대 패스 시도 슛! 그러나 골키퍼 선방. 네, 오늘 솔매 골키퍼 매우 바쁩니다. 솔매 22번 선수. 네, 2대 패스 돌파 시도. 그러나 선장 수비에 걸리면서 흐름볼. 네, 본만 선수 하민영 선수에게 패스. 우측 김만주 선수 센터링. 이때 잠시 경기가 중단이 됐습니다. 골키퍼와 차징이 있었는데요. 네, 김원효 선수 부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3대 0인 가운데 무리하게 플레이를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적절하게 패싱 플레이를 하면서 남은 잔여 시간, 네, 지금 현재 26분이 지났습니다. 정규 시간 다 지나고 injury time. 네, 경기 속개됐습니다. 3대 0으로 선장 축구회가 앞선 가운데 스루 패스. 그러나 네, 정규 선수 볼을 커트해내면서 김만주 선수에게 패스. 네, 박동원 선수, 최영규 선수, 박정수 선수에게 패스. 그러나 패스 미스. 네, 최영규 선수 많이 지쳐 보입니다. 네, 솔매. 네, 3대 0으로 선장이 앞선 가운데 경기가 이제 거의 끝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패스 미스. 선장. 네, 이때 주심 휘슬을 불면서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스코어 3대 0으로 선장 축구회가 솔매 축구회를 이기고 준결승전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네, 양팀 선수들 네, 수고 많았고요.
다음 주 선장 축구회는 네, 4강전을 치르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선장이 승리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8강전 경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아산시 선장 축구장입니다.